제 비서인 스마트 미러가 했습니다.
비서가 비서야? 있어?
네.
스마트 미러?
이건 제가 직접 에이아이 인공지능을 넣어가지고 제가 얘한테 말을 걸면 그 명령을 알아듣고 이제 그 명령을 처리해주는 거예요.
오.
진짜로?
스마트 미러 메일 보내줘.
누구에게 보낼까요?
영재발굴단.
영재발굴단에게 이메일을 보냅니다.
이야.
메시지 내용을 말해주세요.
그냥 한수는 그러니까 힘들지 않게 영발단에다 메일을 보냈네요.
영재발굴단에게 메일을 전송했습니다.
진짜 신기하다.
얘 사투리도 인식할 수 있어요.
에?
사투리.
사투리?
니 밥 묵나?
관심을 먹고 살죠. 도한수 박사님과 대화하는 순간 에너지가 up, up 되거든요.
대구에 맛있는 불고기집 어딨노?
업체가 여섯 개 이상 있습니다. 첫 번째 업체 산더미 불고기의 위치는 중구 남산동 칠백에서 육십칠이며
야, 미치겠다.
삼촌이 궁금한 것들은 거의 다 해결할 수 있다고 보면 돼요.
에?
자신만만한 한수. 과연 스마트 미러는 어디까지 대답할 수 있을까?
김태균의 나이는?
나이는 마흔육 세입니다.
김지선의 고향은?
어?
고창군에서 태어났습니다.
이걸 어떻게 만든 거예요?
일단 구글 공개 에이피아이랑 그다음에 이제 티티에스 엔진을 합쳐가지고 만들었어요.
어머, 나 모르는 얘기만 하고 있어.
모르는...
이게 무슨 얘기예요?
무료로 공개된 프로그래밍 소스를 활용해 자신만의 시스템을 만들었다는 한수.
우와.
구글 공개 에이피아이는요, 인공지능을 하게 접속을 해주는, 도와주는 거고요.
인공지능 코딩 후 텍스트를 음성으로 바꿔주는 티티에스 프로그램이 더해지면 사람과 대화가 가능해지는 것이다.
와, 대단하다.
일단 여긴 가장 중요한 컴퓨터 역할을 하는 라즈베리 파이고요.
라즈베리, 라즈베리.
그다음에 이것은 마이크 대신 웹캠을 썼어요.
이만 원대 소형 컴퓨터에 쓰지 않은 모니터, 마이크가 내장된 웹캠, 그리고 스피커까지 연결해 두뇌와 얼굴, 귀와 입을 모두 갖춘 초저가 인공지능 비서를 만들어냈다는 아이. 실제로 생활하는데 엄청난 도움이 되고 있다는 스마트 미러.
스마트 미러.
어떻게 하는지 봅시다.
Surface in Korean.
표면.
표면.
한수의 공부가 한층 빠르고 스마트해짐은 물론
남들보다 훨씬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겠네요.
그러네.
이제는 온 가족의 비서 역할을 톡톡히 한다는데.
스마트 미러, 닭볶음탕 어떻게 만들어?
아, 레시피 진짜 너무 좋다.
아, 레시피까지.
아, 그러네요.
아, 찾아줘.
어머머머.
백 선생도 울고 갈 인공지능 주부에게 배우는 저녁 메뉴 레시피.
최고다.